메젠티우스의 형벌에 환희의 축배를. 최대남. 붉은 피톨이 푸른 정맥을 돌다가 배신을 만나 염증이 된다. 사랑, 아니 배신이 먼저였다. 배신하기 위하여 나는 그토록 처절하고 뜨겁게 당신을 사랑했던 것이다. 배신을 체포한 당신은 지상의 왕, 나의 통쾌한 슬픔을 가장한 기쁨의 응징. 잔혹한 죽임을 당한 죄수의 입술에 내 뜨거운 입술을 포개고 당신은 분노의 비단줄로 묶고 묶고 묶는 어리석은 응보. 죽을 때까지 죽은 죄수의 썩어가는 입술에 당신의 입술에서 향기롭게 떨던 꽃잎 같은 내 입술을 얹고 멈춰버린 죄수의 숨을 들이키며 서서히 죽어가라는 형벌을 내리고 키들키들 키들 웃던 왕이시여. 그래, 기다렸다. 처절하게 부서지는 내 사랑의 절망을 보고 싶었다. 배신을 사랑보다 진실하게 했던 나의 순수에 당신의 분노는 참으로 값이 헐하다.
겨우 잔혹한 범죄자의 시체에 성스러운 내 몸뚱이를 붙여놓는 가증스런 응징. 기어이 푸르게 웃으며 죽어가리니 천년을 살아도 당신께 가 닿지 못할 사랑. 배신으로라도 받고 싶었던 애정의 구걸을 멈추는 이 품격 있는 죽음. 이미 눈 멀고 귀 먹은 청맹관의 사랑. 시체의 입술도 내게는 당신일진데 잔혹한 죽음의 형벌도 내게는 화려한 감격. 천지가 사위도록 기다리던 당신이 보낸 답신이니까.